가짜를 찾아라! 아, 좋은 아침! 날씨 좋네. 어머, 이게 누구야? 누군데 이렇게 이뻐? 음. 어, 나잖아. <laughs> 오늘은 렉스랑 노는 날. 유후! 응? 응? 띠띠리띠땅.
자, 여기 풍선.
와, 와, 풍선. 응? 내 풍선. 어? 와, 뭐야? 뭐야? 나쁜 언니. 어, 뭐? 어, 나? 어, 왜? 아, 내 공 내놔. 아니야, 나 아니야.
어, 저건 설마?
오, 트리케라톱스. 육식 공룡도 뿔로 방어하는 용감한 공룡이라. 아휴, 우리 트리는 겁이 많은데. 하지만 우리 트린 귀여우니까. <laughs> 메롱! 에밀리 뭐 하는 거야?
음, 역시 내가 제일 빠르지. 음.
메롱.
음.
어, 에밀리!
메롱.
어?
에밀리가 좀 이상한데?
맞아. 인사도 안 하고.
와우, 진짜 이상한 건 여기 있어, 맨.
<laughs> 샤벨, 일어나 봐요.
음.
뭐, 왜?
샤멘 얼굴이 낙서투성이야.
어? 뭐, 뭐라고?
<laughs>
어? 아, 이게 뭐야? 누구야? 어? 누가 이랬어?
어, 방금 에밀리를 봤는데 설마 에밀리는 아니겠지?
뭐? 에밀리?
잠깐만.
왜 그러는데?
와봐. 자, 내가 만든 피자야. 먹어봐.
이걸 왜...
그냥 한번 맛 좀 봐주면 안 돼?
아, 아, 아 알았어.
어때? 맛있어?
아, 맛있는... 음, 맛있는데?
그래? 혼자 만든 건 처음인데. <laughs> 나도 하나.
너무 맛있어서 내가 다 먹을 거야!
어. <laughs> 그 정도로 맛있어? 다행이다. 어? 네. 설마 핫소스? 아, 괜찮아, 아칸?
아, 아 매워.
어, 뭐야 다들. 내가 그런 게 아닌데. 에밀리, 네가 내 피자를 망쳤구나. 뭐야, 또 왜? 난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이리 와. 어? 아, 왜, 왜, 왜 그래? 어, 어. 에밀리, 왜 날 넘어뜨린 거야?
에밀리, 이 얼굴 네가 그랬지?
에밀리, 내 피자를 망치다니. 뭐, 뭐, 뭐? 내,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진짜야.
에밀리!
<laughs> 다들 뭐해? 같이 놀자. 렉스, 얘들이 날 괴롭혔어. 난 진짜 진짜 아무 잘못도 없는데. 어, 에밀리, 에밀리는 여기도 있는데. 음.
어?
에밀리가 둘? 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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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누가 진짜인 거지?
너구나. 전부 네가 사고 친 거지? 당연히 내가 진짜지.
어? 하지만 똑같이 생겼는데.
어? 저 거울?
어?
에밀리가 항상 들고 다니던 것 아니야?
어? 어, 그러게.
뭐? 저기 내 거울까지?
어, 아,
메롱. 예, 렉스에게서 떨어져!
오, 아, 아,
이리 와! 숨지 말고 가자!
에밀리, 싸우면 안 돼.
내가 진짜란 말이야!
에밀리!
이건 뭐야?
성격 나쁜 걸 보니 시끄러운 쪽이 진짜 같은데? 맞아! 내가 진짜야! 저건 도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야?
어.
자.
이건 저 갤럭시 스톤 때문이야.
어? 거울에 갤럭시 스톤이 있어!
어, 정말?
내가 진짜라 그랬지?
와! 진짜 에밀리를 찾았다!
어, 어, 도, 도, 도망간다!
거기서! 아니!
한 발 늦었다.
하드라!
렉스, 합체하자!
왔어!
튜닝 스타트 업!
티라노 이그니션.
얼티밋 퓨전! 최강 공룡 합체!
얼티밋 디버스터!
하이퍼 디세이버!
나와라, 카우디테릭스!
오, 뭐야! 꼬리가 반짝거려!
렉스, 저건 기가다이노 카우디테릭스야! 거울 힘을 가진 갤럭시 스톤으로 반짝반짝 꼬리털이 생겼어!
거울춤이야! 파이어 브레스!
공격을 반사했어!
뭐?
카우디테릭스, 사냥을 시작한다!
플래시 빔! 프테라 윙! 플래시 빔!
막아라! 반짝반짝 깃털!
받아라! 아이언 윈! 코체인지 스테고! 스톤 브레스!
좋아, 렉스! 거울로 막을 수 없게 양쪽에서 공격하자! 플라즈마 슬래시!
코체인지 샤베! 오케이! 일렉트릭 스팅어!
반짝반짝 쉴드!
렉스! 아칸!
사냥감의 숨통을 끊어라, 카우디테릭스!
어? 거울? 어? 아! 그, 이게 뭐야? 아!
으아! 라이트닝 빔! 으아!
렉스! 으아!
어딜!
으아! 프테라 윙!
막아라! 넌 이미 덫에 걸렸다. 빠져나갈 수 없다!
테라 윙! 으아! 으아!
아칸! 어쩌지? 존, 거울에 아무것도 안 비치면 저 가짜들도 못 나오지 않을까?
그래!
아칸, Frozen Mammoth Stone이야! 냉기를 이용해서 거울에 서리가 끼게 하는 거야!
좋아! 가자! 프로즌 매머드!
갤럭시 이그니션.
받아라! 얼음얼음 냉기다!
나이스 아칸! 이제 내 차례다! 일렉트릭 스팅어!
아니!
거짓을 물어뜯는 이빨! 블레이징 바이트!
어떻게 나를 몰라볼 수가 있어?
다이노 마스터로서 큰 실수를 했다.
아, 그러니까 너무 비슷해서.
하지만 진짜 에밀리가 더 예쁘죠?
음, 똑같던데.
난 알아봤는데. 에이, 그게 더 싫어!
<laughs> 난 에밀리가 계속 두 명이어도 좋을 것 같은데.
뭐?
<laughs> 우리가 좋아하는 에밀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진짜? 세 명이 돼도?
<laughs> 더 좋지.
백 명은?
백 배 좋지.
역시 렉스.